내 주변의 메인들은 되게 밉고 서운했던 후배들 송별회를 해줄 때 한우를 사준대. 그게 뭐 앞으로 볼 일도 없으려니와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는 심정이라나? 근데 난 그건 못하겠어. 혹여나 내가 사준 한우를 본인이 잘했다고 착각하진 않을까 싶기도 하고, 그나마 서운한 마음이라도 갖고 가면 앞으로 어느 프로를 가든 두고두고 같은 실수는 안 할 테니까.
너 뭐 잘못했어?
뭘 잘못했는지는 굳이 말하진 않을게. 앞으로 일하는데 힘들게 하고 싶진 않으니까.
저 상관없는데. 어차피 작가 안 할 거라.
뭐?
공무원 시험 준비하려고요. 육 급. 작년에 칠 급도 붙었었는데. 근데 작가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안 한 거라. 뭐, 놀 만큼 논 것 같기도 하고.
쟤 뭐야? 몰라.
아, 맞다. 언니, 엊그제 사과라고 하신 거 있잖아요.
야, 윤소리! 아이, 네가 나 강피디한테 에프더블유라 그랬냐? 아, 네가 진짜 선배하기를 못 같이 하는구만. 야, 사과해! 사과하라고! 에이, 싸가지 없는 년.
저러고 잔다고? 아, 애들이 갈수록 나를 닮아가.
사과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에프더블유비가 없는 말 한 것도 아니고. 그쵸? 언니랑 피디님이랑 모텔 드나든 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? 그냥 확 까세요! 그럼 아무도 뒷담 안 깔 거예요. 맞지? 야, 그만해.
이것들이 진짜, 씨.
짠! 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.
선배님, 진짜 이런 분위기인지 모르고 오셔도 된다고 한 거예요. 죄송합니다.
근데 나도 이런 분위기인 줄 몰랐는데. 안 작가, 일단 받아볼까?
아, 내가 이걸 왜 받아요? 얘네들이 피디님이랑 저보고 뭐라고 하는지 알기나 해요?
그 F 모시기? 그 내가 찾아보니까 그렇게 나쁜 뜻이 아니던데. 그 옥리 세파랑은 또 다른 뉘앙스더라고, 안 작가. 그 안 작가가 오해를.
어, 야! 이 새끼가 미쳤나 진짜, 이씨.
오해라고.
나, 나, 나 일단 더 이상 여긴 못 있겠고.
아이, 언니, 그만 좀 하세요. 솔직히 언니도 강 피디님 좋아하시잖아요. 아니, 에프더블유비가 무슨 뜻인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? 그 사람을 떠올렸을 때 따뜻하면 따뜻한 게 맞는 거예요. 제발 단순하게 좀 생각하세요.